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<laughs>
오늘 지금은 이 차 소개시켜 주시는 건가요?
네, 아반떼 AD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이 2010, 잠시만요. 16년식으로 알고 있는데. 2016년 1월 달에 최초로 등록을 했고 58,000km의 이 아반떼 AD 차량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량이 대한민국 최고의 가성비 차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왜냐? 이유는 좀 이따가 말씀드려야 되나?
<laughs> 일단은 차 보고, 네.
지금 해?
네.
차 보고 하시죠.
네.
외관이랑 한번 다 찍어주십시오. 야, 아반떼 AD는 참 이 스포티하게 디자인이 참 소비자들의 관심을 참 잘 끌게 생겼어. 이렇게 듀얼 머플러까지 순정으로 딱 들어가 있고.
국민차잖아요, 국민차. 아반떼.
아직까지 이 실수로 좀 잘 만든 것 같아. 현대차가 실수로 <laughs> 좀 잘 만든 것 같아. 아반떼 역사상 아마 거의 가장 많이 팔린 차가 아닌가. 금액대도 굉장히 메리트 있고. 이 루프 스킨이 좀 단점이네. 원래 좀 깨끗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다시 씌워드릴까?
네.
저희는?
벗겨도 되죠?
벗기거나 씌워드리자.
네.
어때?
벗기는 게 그냥 원래 국룰은 하얀색이니까 선루프 없으면.
우리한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좀 메리트는 있어야 되니까.
안에 옵션 좀 설명해 주시죠.
옵션도 한번 같이 볼까요?
네.
키로수는 58,000km.
네, 58,000km, 정품 내비게이션. 이 정품 내비가 연식이 있다 보니까 또 터치감을 봐야 돼. 그렇지. 지금 이 터치감 보는 게 중요해. 이상 없고, 내비게이션은 업그레이드를 안 한 지가 오래됐으니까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 것 같고, 에어컨은 이 듀얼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, AC가 눌렀는데 이제 찬바람이 이제 조금씩 나오고 있네요.
여름에는 찬바람 중요하지.
중요하죠. 또 하이패스 ECM 룸미러가 이것도 중요하죠. 딱 싸제로 딱딱딱 있는 것보다는 정품이 있는 게 더 낫고, 이게 이 위생 상태가 예뻐 보이기는 하는데 위생 상태가 안 좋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뭐 걷어내셔도 되고 그대로 쓰셔도 됩니다. 뭐 듀얼 에어컨에다가 이 통풍 시트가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열선 핸들, 뭐 드라이브 모드 당연히 오 버튼 시동
버튼 시동. 후방 카메라 잘 나오는지 좀 봐주세요.
그렇지,
요것도 중요하고.
중요하지. 잘 나온다. 그리고 이거는 이제 블루투스가 되는 모델이어서 이제 연결하면은 사운드가 예쁘게 나오고, 사운드는 당연히 노멀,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. 또 기본적으로 이게 파워 오토 그 창문 다 잘 되고, 청결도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양호한 것 같아요.
뒷좌석도 사용감 없고.
근데 좀 이런 점들이 있어. 조금씩 이게 거슬리는 정도는 아닌데.
담배빵만 아니면 되죠.
담배 냄새도 아니야?
아니요.
난 내 코에 담배 냄새가 있어가지고.
자, 본네트 한번 보시죠.
외관 막 휠기스랑 이런 거 다 찍었어? 기억나?
아니요. <laughs>
자, 형 이제 얘기하고. 이 차량은 2016년 1월 달에 등록을 했고요. 58,000km 주행을 했습니다. 이 흰색에 검정 색깔로 투톤으로 이 wrapping이 되어 있는데 예쁘게 뭐 뭐 검정 색깔 예쁘게 투톤이 되어 있는데 정상적으로 판매가 되는 시세가 16년에 58,000, 한 1300, 1400에서 1500 사이가 형성이 됩니다. 뭐 저렴하게 찾는다 하면 뭐 1350 정도에도 가능할 것 같고요. 근데 제가 오늘 창고 대방출을 하는 날인데 찍는 이유가 있어요. 제가 이거를 판매하는 금액은 딱 900만 원입니다. 900만 원.
헐, 왜 이렇게 싸요?
절대 허위 매물은 아닌데 저렴한 이유가 앞쪽으로 사고가 좀 있어요.
<laughs> 어떤 사고 뭐 심한 사고 심한가요?
아, 심한 사고입니다. 네, 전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.
아, 네.
근데 이게 제가 또 차를 매입해 온 지가 이게 한 8개월 정도가 지났어요. 이유에 대해서는 저는 가성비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뭐 이유에 대해서는 각자 이렇게 알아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1,400만 원짜리 차를 저는 900만 원, 한 500만 원 싸게 파는데요. 이 앞쪽으로 크게 양쪽 휠하우스까지 크게 사고가 있습니다.
뭐 주행하는데 문제가 있지 않을까요?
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. 제가 이거를 막 주행을 해보고 막 이렇게 하거든요. 근데 저는 큰 이상을 못 느끼겠더라고요.
네, 손님들 이제 걱정하시는 게 이제 사고 있으면 또 불안해 하시니까.
이게 이제 패러다임의 좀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정상차를 한 1,400만 원에 부대 비용 별도로 사느냐, 아니면 좀 저렴하게 900만 원에 구매를 하셨다가 조금 리스크를 감당하고 좀 타시느냐. 아, 제가 한 가지 참 고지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뭐 앞쪽으로 큰 사고가 있기 때문에 이 프레임들에 불을 댔어요. 불을 대고 판금을 하고 막 교체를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1,400만 원 정도 시세 형성된 차들보다는 조금 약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주행을 하거나 고속주행을 하는데 이상은 없을 건데 조금의 핸들 이렇게 조금 이 불안정한 요소가 있긴 하겠지만 이 막 안전 생명성의 위험까지 있는 부분들은 아닙니다. 그러면은 저는 이 차를 판매를 하지 못했을 거고요. 뭐 질문 없습니까?
<laughs> 네? 아니, 뭐 안정성에 뭐 문제는 없다고 하시니까 뭐 엔진 미션이나 이런 거는 뭐
예. 나는 예. 이쪽이 뭐 사이드 패널이고, 사이드 패널에도 이렇게 아이고, 이 실리콘을 부착을 해 놓은 것들인데 이게 실리콘이 좀 약해요.
음, 음.
이게 현대자동차 공업사가 아닌 밖에서 한 수리라 이 실리콘이 조금 틀어집니다. 그 다음에 휠하우스, 양쪽 휠하우스까지 사고가 있고, 이 하단부에 아마 이 한 이만큼 하단부에 이 접합을 좀 해놨을 거예요. 접합을.
승민아, 우리 이거 시운전해서 올리자. 나는 괜찮던데.
뭐 시운전은 뭐 오셔가지고 보고 하면 되니까 그거는 상관이.
그래서 이것만 딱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1,400만 원에 정상차를 사느냐, 아니면 900만 원 정도 이제 한 500만 원 저렴하게 차를 구매하셔가지고 그냥 신차가 나오시기 전까지만 타시느냐. 전 이게 굉장히 이것만 딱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뭐 딱 나중에 좋은 점 있으십니다. 뭐 헤이딜러나 아니면 저희 같은 중고차 딜러한테 이 차량을 매입을 또 요청을 했을 때 1,400에 팔리니까 1,300 정도는 매입을 분명히 할 것인데, 그거에서 사고로 인해서 감가를 얼마 할 거냐. 그러면은 그 900만 원 사셨던 금액 그대로 더 받으실 수도 있어요. 저는 이 차를 이제 경기도 저기 광교에서 갖고 왔어요. 기존 고객님한테 갖고 왔는데, 갖고 와서 엔진 경고등이 떠가지고 수리를 조금 한 부분들이 있고요.
네, 충분히 뭐 500만 원 국산차가 500만 원이면 메리트가 있다고 저도 생각을 하거든요. 네.
아, 저렴한 거죠?
네. 네, 저 500, 이 정도 사고 있는데 원래 있는 것보다 500만 원이나 싸. 외제차도 아니고. 그죠?
<laughs> 나는 개인적으로 엔진 소리도 정상이잖아.
뭐 주행간에도 뭐 별다른 크게 문제가 없었어.
그러니까 막 침수가 된 것도 아니고 그냥 단순히 앞쪽으로 크게 사고가 나가지고 한 건데, 8개월 동안 이 사고에 대한 패러다임 때문에 이게 매매가 안 된다는 게 나 이해가 좀 안 되더라고.
음,
불과 한 2년, 3년 전까지는 그러니까 200만 원, 250만 원만 쌌으면 나갔던 차인데 지금은 여튼 뭐 그렇습니다. 저는 그래서 최고의 가성비 차라고 생각을 합니다. 또 궁금한 거 없습니까, 재민씨?
음. 궁금한 거 없는 것 같습니다.
그러면 다음 차량 촬영하시죠.
네, 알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